한국인이 영어를 잘하지 못하는 이유가 뭘까요? 13년 전 KBS에서는 그 원인을 찾아보는 다큐멘터리를 제작했습니다. 그리고 3개월 동안의 영어 말하기 프로젝트를 통해서 참가자들이 변화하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죠. 여기에는 한 가지 비법 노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KBS Talk. 자주 쓰는 영어 대화들을 집약해 만든 책이라고 하는데요. 중학교 교과서에 나온 대화 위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럼 훈련을 어떻게 하느냐? 3개월 동안 반복해서 입 밖으로 내뱉는 훈련을 하는 겁니다. 말하기를 잘하려면 말을 많이 해야겠죠. 반복해서 말하다 보면 발음이 좋아지고 문장이 외워지고 말문이 트이는 거죠. 근데 결정적인 한 가지가 빠져 있습니다. 쓰기에 관한 언급은 전혀 없습니다. 아주 잠깐 writing이라는 단어가 나오긴 합니다. 근데 이건 일반적인 쓰기의 영역은 아닐 겁니다. 제가 20년 전에 이런 회화 공부를 많이 해봐서 아주 잘 알거든요. 여기 나온 대화를 하나 예시로 설명하면 Where are you from? I came from Seoul, Korea. 이 문장에서 어디라는 표현만 반복해서 바꿔보는 훈련을 하는 겁니다. I came from Japan. I came from Busan. 이런 식으로 말이에요. 혹은 좀 더 발전된 연습법이 하나 있습니다. 순서를 섞어놓은 단어를 보여주고 제대로 된 문장을 만들어 보라는 훈련을 합니다. 이게 한국 말하기 수업에서 사용하는 쓰기 공부법입니다. 또는 문장의 일부분을 비워놓고 알맞은 단어를 쓰라는 문제를 맞추는 겁니다. 이게 전부예요. 여러분이 보기에는 이게 쓰기라고 생각합니까? 전혀 아니죠. 단지 문장을 외우기 쉽게 만들려는 의도만 있을 뿐입니다. 제가 말하려는 쓰기는 자주 쓰는 표현 위주로 배우는 게 아니라 정말 지금 머릿속에 떠오르는 한국어 문장 하나를 영어로 옮겨보는 훈련을 하라는 겁니다. 그게 쓰기예요. 그럼 여기서 이런 질문이 저에게 훅 하고 들어올 겁니다.
아직은 쓸 수 있는 실력이 없으니까 원어민들이 대화에서 자주 사용하는 표현을 배우는 거잖아요. 그런 표현들을 반복해서 듣고 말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말문이 트이고 그 다음에 쓰기가 가능해지죠. 이건 상식이에요.
이런 생각을 하는 한국인들이 많을 거예요. 말하기와 쓰기는 별개라는 거죠. 근데 잘 생각해 보세요. 말하기라는 의미는요, 여러분의 머릿속에서 이미 알고 있는 단어를 조합해서 문장을 먼저 만들고 그걸 입 밖으로 내뱉는 겁니다. 그리고 두 사람이 이런 문장을 주고받으면 대화라고 하죠.
정말 답답하시네요. 머릿속에서 문장을 만든다는 자체가 잘못된 거라니까요. 한국어로 대화할 때 선생님은 머릿속으로 문장을 만들고 얘기하시나요? 본능적으로 고민하지 않고 얘기하는 게 원어민식 사고라고요. 그걸 익혀야 영어로 말문이 트이는 거죠.
자, 그럼 한 가지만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한국어를 본능적으로 사용하고 있다고 생각하세요?
당연하죠.
착각입니다. 이미 자신이 많이 사용했던 표현들 위주로만 머릿속에서 떠올리기 때문에 문장을 만들어 쓰는 게 아니라 본능적으로 이야기한다고 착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실제로 예를 들자면요. 나를 길들여줘. 어린 왕자에 나오는 명대사죠. 하지만 대화하는 상대방이 어린 왕자를 읽지 않았다고 생각해보세요. 이런 표현을 듣는 상대방은 아주 어색하게 느낄 겁니다. 왜 저런 식으로 얘기하지? 특이한 사람이네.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정말 답답하시네요. 그러니까 원어민들이 자주 쓰는 표현을 배워서 말하기 연습을 하자는 거잖아요.
자주 쓰는 표현을 배우는 게 잘못됐다는 게 아닙니다. 당연히 많이 알수록 대화가 쉬워지겠죠. 근데 이것만 하지 말자는 겁니다. 대화라는 건 한두 개의 문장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에요. 좀 더 깊이 있는 대화를 하게 되면 어떤 문장 형태와 단어를 써야 될지 예측할 수 없는 겁니다. KBS 스페셜에서는 3개월의 결과로 길거리로 나가서 직접 외국인에게 대화를 해보는 장면이 나옵니다.
What kind of Korean food do you like?
I like kalbi a lot.
자, 이렇게 질문과 대답을 주고받았습니다. 그 다음은요. 갈비의 어떤 점이 좋으냐 또는 왜 맛있느냐. 그럼 또 대답을 하겠죠. 난 원래 스테이크를 좋아하는데 색다른 스테이크를 먹는 느낌이다. 그럼 당신은 어떤 서양 음식을 좋아하느냐. 이런 식으로 계속 문장을 주고받는 겁니다. 어디로 대화가 튈지 몰라요. 근데 KBS에서는 뒤에 나오는 대화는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왜 그런지는 제가 너무 잘 알죠. 당연히 불가능했을 거라서 영상을 보여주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평상시에 머릿속에 떠오르는 문장을 직접 만들어보는 훈련도 함께 병행해야 됩니다. 안타깝지만 한국의 공교육, 아니 사교육 시장에도 이런 교육은 현재까지 거의 시행되지 않고 있습니다. 사실 대화에서 우리가 사용하는 문장 패턴은 상당히 한정적입니다. 그래서 500개의 문장 패턴만 알면 된다, 또는 1000개의 문장만 외우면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선생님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외운다고 해도 대화는 불가능하죠. 우리가 로봇처럼 기계적으로 대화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문장과 단어를 변형해서 사용하게 되죠. 한국어를 예로 들자면 사랑해 라는 표현이 있죠. 근데 이렇게만 사용합니까? 사랑해요, 사랑했었죠, 사랑했을까요, 사랑했었지예. 정말 많은 방식으로 변형이 가능합니다. 이런 모든 표현들을 누가 다 가르쳐 줄 수는 없어요. 직접 문장을 만들면서 스스로 터득해야 합니다. 제가 감히 한국어 원어민의 입장에서 말씀드리면요. 여러분이 머릿속에 가지고 있는 패턴의 개수는 수천, 아니 수만 개에 달할 겁니다. 이 중에서 대화에 사용할 문장을 몇 개만 선택하는 거죠. 그럼 원어민처럼 대화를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마치 빙산의 일각이랑 똑같습니다. 일반적으로 빙산의 약 10%만 수면 위로 보이고 나머지 90%는 물속에 숨어 있습니다. 영어 실력도 이와 비슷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이 100%라고 하면 실제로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은 아주 작은 부분이죠. 영어에 대한 지식의 크기가 작으면 그것보다 훨씬 더 작은 부분만 대화에서 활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이 원어민이 사용하는 문장 패턴을 KBS 영어 프로젝트에서 얼마나 배웠겠어요? 100문장 정도 될까요? 단지 원어민이 자주 사용하는 패턴만 배워서는 한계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직접 문장을 만들면서 지식의 양을 스스로 늘려가는 훈련이 필요해요. 한국인이 절대적으로 부족한 공부죠. 이 점 꼭 명심하시고 다음 시간에는 어떻게 쓰기를 해야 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